이렇게 세 가지 나와 있죠. 어, 어떻게 잼머 페페어라고 다른 그 계정도 있고 하거든요.
요
그 라벨도 있고. 근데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린넨을 좀 시작하자 <laughs> 그런 느낌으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편안하죠? 이렇게 다운된 가격대가 편안한
가격대가 조금 더 좀 편안한 <laughs> 어, 가격대가 편안한 그런 원피스랍니다. 이것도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제,
기장이 조금 더 길어질 거예요. 지금 보시는 샘플 기장보다는 살짝 더 길어질 거예요.
제 안에 지금 속바지 같이 입고 있어요. 이거는 레이스 들어와주고요. 이렇게 제가 좀 키가 커가지고 입으니까 이렇게 속바지가 살짝 보이네요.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백칠십인데 착용했을 때 요 정도, 어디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종아리 가려지는? 그렇게 와요. 근데 이제 백육십오나 백육십 대 분들은 요렇게 조금 내려가겠죠? 그리고 여기, 어, 요 드레스는 여기 앞판 쪽에 이렇게 앞뒤판에 주름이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 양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서 부담 없이 착용하시기 너무 좋아요. 요만큼이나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음. 저는 지금 아주 어두운, 이거, 이것도 레드라고 하기에는 네.
약간 와인 컬러 같기도 하고 브라운이랑 와인이랑 섞인
음, 거기에 여기는 코코아빛 베이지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소매 네크라인에 같이 넣어줬어요. 요, 음, 요 컬러도 되게 예뻐요.
굉장히 부담 없는 컬러로.
그러니까 여기에 쓴 거는 백 퍼센트 린넨이고요. 여기는 린넨 혼방이에요. 그래서 요 컬러도 굉장히 예쁜 올리브 컬러.
키 궁금해요. 저는 백칠십이고요.
이거는 백육십일이고요. 저는 더 잘하지 않네요. <laughs> 일단 요렇게 저, 제, 저한테 기장, 제 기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 지금 안에 또 이거 입고 있는데 여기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옆선 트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그냥 데님 입고 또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너무 좋을, 또 하나만 입어도 너무 시원하고 좋은 그런 여름 드레스로 추천드립니다.
음, 네. 요, 아, 그리고 저희 요 원단이 그 일반 린넨이랑 다르게 혼방이 되다 보니까 주름이 굉장히 이렇게 엄청 잘 펴지죠?
음. 어, 주름 그렇게 그 기존의 백 퍼센트 린넨보다는 어, 좀 더 주름이 잘 지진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어디 뭐 홈웨어나 원마일웨어라고 집 앞에 잠깐 나가실 때 이렇게 입기 너무 좋은.
음. 가볍게 그냥 툭 입고 나가기 좋은 그런 하나만 입어도 너무 좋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맞아요.
소매 팔뚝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소매 통 여유 있고요. 팔뚝 다 가려주는 볼륨으로 살려서 팔뚝 다 가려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뒷부분에 이렇게 버튼 하나 있고요. 안장구 <laughs> 네.
여기 <laughs> 잠가졌어요. 이 버튼은 싸개 버튼이고요. 요 가운데 앤틱 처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빈티지한 그런 연, 그런 무드로 연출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단추는 여기 소매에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 앤틱 처리한 거 보이시죠?
컬러예요. 이렇게 해서 세 컬러랍니다. 좀 더 차분, 아 근데 이것도 뭐 그렇게 어, 요 컬러를 제외하고는 다 무난하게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죠?
요 레드 포인트와 그린 덕분에 좀 더 경쾌한 느낌의 컬러가 완성됐고요.
이렇게 옆에는 트임이 있어요.
음, 옆에 트임 있고 저는 지금 치마 하나 더 입고 있고요.
요 체크가 윈도우 체크라고 되게 세련된 체크예요.
바닥 컬러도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요.
내추럴한.
내추럴인데 너무 어두운 내추럴도 아니에요.
아, 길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질 거예요. 지금 요 샘플에서. 그리고 소매 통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어깨 요 라인 요 센치도 딱 예쁜 그 넓이로 디자인이 돼가지고 어깨도 넓어 보이지 않고 제가 좀 어깨 있는 편인데 저도 되게 예쁘게 착용할 수 있네요.
십구에서 백이십, 백십구, 백이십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늘린 제품이.
안에 뭐 청바지 입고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은 그런 기장감이네요.
음, 그쵸.
는 조금 더 요 배색이 더 잘 보여요. 이렇게. 이 레드도 너무 진한 레드 사용하면은 또 요 컬러랑 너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좀 형광빛이 도는, 자세히 보시면 레드랑 오렌지랑 이렇게 섞여 있어요. 핑크도 살짝 섞여 있고 코랄도 섞여 있고 오묘한 그런 chambray red 컬러랍니다. 이렇게. 어! 이게 품이 넓다 보니까 안에 뭘 입고 입어도 어때요?
어, 그러네요.
<laughs> 저 지금 두 개 입었거든요.
더 사이즈 있으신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보여드리길 잘했네요. 여기도 굉장히 볼륨감이 이렇게 큰.